이건 있을 것 같아요. 가족분들에 대한 미안함.
제일 아픈 부분이 그거예요.
그냥, 네.
저는 제 성질이 그렇게 못되게 돼먹었으니까 막 하고 싶은 대로 막 그냥 한쪽으로 막 그냥 몰두를 하는데 옆에 가족들은 뭔 죄예요? 엄청나게 희생을 강요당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미안함은 제가 큰 죄를 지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방송에서 이런 얘기 하셨더라고요. 두 분은 어떤 거냐? 그러니까 대표님 천생연분, 그러니까 청생외인부 이렇게 <laughs> 사모님께서.
와!
<laughs> 근데 어느 정도 저도 성인이 돼서부터는 느끼는 게 바로 남자는 멈춰있지 않고 무언가 얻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하고 어느 순간 바로 돈이 아닌 책임감에 움직이는 것 같아요. 잘 될 때는 사실 부담감이 없지 않잖아요. 근데 안 될 때는 그 부담감을 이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되게 외모나 말투도 그렇고 좀 이런 것들이 자존심도 강하시고 자신감도 넘치시는 분 같은데 집에서 얼마나 조금 그러셨을까.
특히 2011년 5월 달에 아침에 왜 화장실에 들리면 볼일을 봐야 되는데 뭔가 거북해요. 아, 이거 병원에 가야 되겠구나. 근데 사실은 병원에 갈 돈이 없었어요. 몸이 조금 그렇긴 하지만 좀 참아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은 시간을 꽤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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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2011년 5월에 아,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병원에 갔죠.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니까 왜 이제 왔냐. 암이라는 거야.
어디암, 대장암.
대장암이요. 근데 이 의사 하는 얘기가 더 황당해. 그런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간암도 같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간암은 어떻게 됐습니까? 간암은 2기입니다. 와, 그러니까 집사람이 그 이야기를 듣는데 그냥 막 고개를 푹 숙이고 막 울더라고요.
그때는 아, 이제 죽는구나 이 사람. 근데 아까도 사장님하고 얘기했듯이 식구들에 대한 미안함이 제일 앞서니까 그때 끝낸다. 내가 어떻게든지 이건 이겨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집사람한테 걱정하지 마라. 내가 견뎌낼 거다. 해가지고 이제 그때서부터 치료가 들어갔는데 그때 그러니까 11년 5월 달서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그래서 숫자를 세어보니까 이제 8년 됐잖아요. 8년 됐는데 21번 입원했어요. 21번 입원하고 암은 대장암 3기 와서 간암 2기하고 겹쳤다가 그 다음에 위암이 왔고 위암 낫고 난 다음에 또 좀 있다가 또 폐암이 왔고 폐암 다음에 또 횡격막암이 왔고 뭐 그래가지고 토탈 수술 및 시술을 21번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디 가서 얘기하면 뭐 다 정말 그럴까? 하는 얘기를 하는데 2011년 앓기 전에는 몸무게가 80kg 나왔어요.
네, 체격이 꽤 있으셨더라고요. 네.
덩치가 좀 있었죠. 그런데 확 몸무게도 빠지고 워낙 이 수술을 많이 해가지고 이 송파 쪽에 살고 있을 텐데 찜질방에 가니까 왜 이 평상 같은 거 놓고 앉아서 TV 보는 데 있잖아. 그걸 보고 있는데 그냥 그 이 안에서 그냥 한 150kg는 될 것 같은 거한이 나오는데 여기 목에서부터 발목 있는 데까지 막 용이 막 칭칭 감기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다 보고 놀라죠. 근데 이 친구가 그냥 싹 오더니 내 앞에 와서는 딱 서가지고 목례를 하더니 지나가는 거예요.
왜?
저는 왜 저러나? 뒤에 누가 있나? 없어. 가만히 보니까 이놈이 내가 이렇게 앉아있는데 빼짝 말라가지고 나이는 들어 보이는데 그냥 우리 칼잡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놈이 보기에는 아, 저 선배님은 이 아주 칼잡이구나.
나보다 선배구나. 음,
그러니까 그냥 뭐 일단 인사를 해야지.
아, 우선은 인사하고 그런 또 스토리가.
그래서 참
그러면 그 많은 수술하는 동안 병원비에 대한 건 어떻게
이름 말도 못해요.
정말 뭐 여기저기서 물론 도와주는 것도 있었긴 하겠지만 그럼 사모님이 열심히 좀 일을 하셨던
집사람도 일도 하고 그다음에 예.
자녀분들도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지금 집사람이 이 결혼 때 받았던 뭐 반지나 시계나 뭐 이런 거, 애들 돌 때 뭐 받아놨던 것들 이런 것들.
그러면은 이제 사모님에 대한 마음이나 이런 거는 조금 그래도 조금은 예전만큼은
아, 더더욱 더 미안해요.
더 그래요. 어.
더 미안해요.
그럼 이렇게 사모님 입장에서 왜 지금도 그렇게 열심히 살려고 하냐, 이제 좀 쉬어라, 건강 관리해라 이렇게 생각을 안 하시나요?
아, 쉬어라고 할 수가 없죠. 쥐뿔도 아무것도 벌어놓은 것도 없는데 뭘 쉬어요, 쉬기는.
아, 어,
그 대신 집사람이 그 얘기는 해요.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하고 얘기할 때 의사 선생님이 바로 얼마 전에 퇴원 얘기가 나와서 이제 제가 의사 선생님한테 아, 빨리 퇴원하고 싶다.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 얘기가 아니, 안 된다. 지금 나갈 수가 없다. 그러니까 좀 더 있어야 된다.
음,
그때 집사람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애기 아빠는 병원에 누워있거나 뭐 쉬라고 하게 되면 그때서부터 더 병이 납니다.
더 아프다.
그러니까 좀 아프더라도 좀 내보내면 나가서 일하면서 낫는 사람이다.
음,
좀 나가게 해달라. 그래서 좀 일찍 나왔었거든요.
음, 정말 일하니까 더 괜찮으시던가요?
힘은 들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뒤에 빵 같은 거 이거 만들어 이거 들 때 그렇게 이제 오랫동안 입원해 있다가 나와서 이렇게 들잖아요. 그럼 이게 아닌데?
근육이 많이 빠져서.
옛날에는 이게 막 드는데 야, 이거 힘들구나 뭐 이렇게 느끼는 거는 있는데 뭐 그래도 금방 또 이렇게 적응이 되더라고요.
음. 근데 아무튼 제가 이제 좀 생각해 보면은 저는 조금 사실 되게 궁금했던 게 가족에 대한 것들이 가장 또 궁금했던 게 하나였어요. 왜냐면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지만 제가 사업을 했던 이유는 가난이 싫어서 그랬거든요. 이제 부모님이 조금 그 당시에 떨어져 살았는데 모든 환경이 이 돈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돈을 많이 벌면은 이런 게 다 없어지겠지라고 생각해서 무얼 해야지가 아니고 막연하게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이제 사업을 했는데 돈이 생긴다고 해서 마음의 평화가 오진 않더라고요.
예. 전혀 아니지.
예, 오히려 더 불안해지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 이유는 뭔가 봤더니 오히려 없을 때는 잃을 것이 없고 욕망만 있지만 생길수록 잃을 것이 많아지고 욕망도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렇지. 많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또 여러 가지 부담감이 생기더라고요.
예.
예전에는 사람들이 나를 보는 기대치가 없었다면 어느 정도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는 시선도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음. 그렇죠.
내가 망하게 되면 저 사람들 나 어떻게 바라볼까? 손가락질 하진 않을까? 그리고 또 내 가족들은 어떻게 할까?
예.
이런 것들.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항상 좀 대비하는 스타일이라 사망보험까지 좀 가입을 했었어요.
아. 어.
그래서 진짜 다 망하고 만약에 빚쟁이가 될 바에는 내가 죽고 가족들에게 이제 사망보험금이 나가면 되지 않을까?
네.
뭐 이런 생각 때문에 좀 여러 가지 이제 안전장치를 해놨었는데 좀 대표님하고 대단하다고 느꼈던 건 저런 그런 부담감들을 안고 그 인생, 지금까지의 인생을 살아오셨다는 게 굉장히 버티기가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게 존경스러운 거예요, 또.
아유. 그 순간순간이 어떻게 힘들죠. 어떻게 힘든데 정확히 얘기하면 말이죠. 너무 힘드니까 그 월세 아파트 들어가는데도 이게 층이 높잖아요. 그러면 들락거리면서 아, 벽 쪽으로 붙어서 가야지. 바깥쪽에 돼 있는 이 담 있는 쪽으로 가게 되면 나도 모르게 뛰어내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벽 쪽으로 가급적이면 붙어서 가고, 또 손주들이 크니까 마음속으로는 이렇게 작정을 해. 그래, 지금 진짜 어떻게 힘들지만 손주 녀석 내가 돌잔치는 보고 가야 될 거야. 근데 그게 희한한 게 돌 지내잖아요. 맞아. 2살 될 때까지만 내가 살고 그 다음에 내가 가자.
음.
또 예를 들면 아니야. 얘 초등학교 입학할 때까지만 어? 내가 견뎌야지. 그런 식이에요, 항상. 그럴 정도로 순간순간 힘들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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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가는.
예, 예.
음.
그 원동력이 사실은 가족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쵸.
가족에서.
그러니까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진짜 죽고 싶었던 적이 굉장히 많았는데 남들이 생각하기엔 네가 왜 죽고 싶어라고 하겠지만 그 상황이 되니까 다른 것들이 내가 힘들면 힘들게 된 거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내가 죽었을 때 장례식장에서 슬퍼할 가족의 모습을 상상하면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버티고 또 버티고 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조금 오늘의 조금 또 하나가 이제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하고 저도 가장 궁금한 거예요. 그래도 이런 사람은 보니까 항상 인생의 마이너스인 것 같더라. 왜냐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가왔을 거 아니에요.
네. 저는요, 이제 특히 이제 올해 72이니까 특히 더더욱 느끼는 게 제일 경계해야 될 사람들이 옛날 얘기하는 사람.
예를 들어서 어떤 옛날 왕년에 내가 이랬는데 이런 것들 말씀하시는 거고요.
예, 그거 플러스 하여간 지금 현재의 자기 처지에 대한 어떤 그 성찰이 없이 자꾸 지나간 얘기하는 사람들.
과거에 대해서.
예, 과거에 대해서 집착하는 사람은 절대 피해라.
왜?
왜냐하면 사람이 이 고개가 뒤로 안 돌아가잖아요.
뒤로 못 돌리게 하는 거는 그건 하나님 조물주의 뜻이에요.
음.
앞만 보고 가라는 얘기인데 왜 자꾸 뒤로 봐?
음.
뒤 보면 쓰러지는 것밖에 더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과거를 보는 사람은 되게 긍정적보단 부정적이다.
아, 그럼요. 부정적. 그러니까 앞으로 항상 긍정적인 생각만 하고 달려나가야지.
그 부정. 음.
네.
제가 또 많이 사람들한테 했던 말인데 혹시 공감이 되는지 한번만 여쭤봐 주신다면, 대부분의 우리나라 사람들 특징이 어떠한 걸 하려고 한다라고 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부 다 컨설팅 대학교를 나왔는지 응원은 해주지 못하지만 자꾸 조언을 해주거나 걱정을 하고 오히려 불안감을 조성해 주거든요.
아하하하. 네네네.
근데 심지어 그게 가까운 사람에서까지 발생되는 것들이니까.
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내가 하고자 하는 게 있으면 남들에게 의견을 물어보지 말아라고 생각하거든요.
난 절대 동감해. 절대 동감해.
아, 그런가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그 공중파 방송에 나가고 뭐 이제 강연도 나가기 시작하고 뭐 이러면서 이제 한 가지 새로운 변화가 그렇게 많은 분들이 이제 제가 그분들의 멘토가 되어주길 바란다.
음.
와서 뭐 컨설팅을 좀 해달라. 일체 안 합니다. 왜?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제가 그런 쪽에 특출난 재주가 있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내가 누구를 뭐 이렇게 가르치거나 할 제 입장도 아니다. 대신 누가 뭘 하겠다고 그러면 나는 미친 듯이 해라 그냥. 예? 뭘 그렇게 인생이 살아보니까 그렇게 길질 않아요.
아, 그래요?
안 길어요 절대. 누가 보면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 지금 72인데 저 어렸을 때부터 자라온 거 이렇게 쭉 생각해 보면 그냥 너무 빨라.
음.
그런데 뭘 그렇게 생각을 해? 그렇게 생각한다고 해서 스티브 잡스나 빌 게이츠처럼 그렇게 뭐 쌓으려고 생각하나? 아니죠, 그거는.
그럼 뒤를 돌아봤을 때 가장 후회되는 건 어떤 건가요?
전 뒤를 안 돌아봤어요.
아, 그 후회, 봐본 게 없다.
네, 뒤를 안 돌아봤어요. 그 대신 <clears throat> 예를 들면 제가 이제 하다가 또 이제 밝히진 않았지만 망한 게 이제 크게 망한 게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한참 돈이 있었을 때 뭔가 새로운 걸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예.
피자 타고 나서. 네.
그래가지고 시작했던 게 뭐냐면 왜 대형 마트에 가면 그 당시에는 그런 게 전혀 없었기 때문에 지금 그 당시에 제가 새로운 고안이라고 생각한 게 이 마트에 제품 쌓아놓은 그 이 복도마다 TV 모니터를 갖다 놓고 소위 각 기업체에서 나오는 CF 필름을 갖다 놓고 그때그때 방송을 해주면 그 제품 판매에 영향을 미치지 않겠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라면 코너다.
음.
그러면 거기에 있는 TV 모니터에 라면 광고가 계속 나온다.
음.
라든가.
그리고 한마디로 수익은 그 틀어주는 CF의 송출료를 받는 방식으로.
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그때 사실은 상당한 돈을 투자를 해서 뭘 투자를 했냐면 인공위성을 띄워야 된다. 요즘은 그게 이제 가능하지만 그때는 그런 게 없었어요.
네. <laughs> 인공위성을 띄워야 된다고요?
예, 예.
네.
그 인공위성에서 미국 전역 및 전 세계에 있는 마트의 모든 소위 이 데이터를 입력을 해가지고 CF를 받아서 그거를 그때그때 다 송출해 주자.
근데 되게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네.
지금 생각해도. 왜냐면은 사람들은 보고 듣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아무래도 더 판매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효과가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왜 예를 들어서 지나가는 버스에 광고판을 붙이기 시작한 게 그렇게 오래 안 됐잖아요.
네, 네,
그런 느낌? 조금 시대를 너무 좀 앞서가신 개념이 있으신 거네요.
네, 네.
<laughs> 지금 했으면 더 괜찮으실 건데 너무 좀 앞서가신
네. 그때는 그 꿈에 충만해가지고. 그런데, 예.
열정도 있으시고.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참 허무하긴 했지만, 야, 그래도 내가 그런 거 해봤잖아. 에 대해서 과거를 돌아봐도 사실은 그런 거는 전혀 부끄럽진 않아요.
보통 많이 사실 제가 이게 대표님과 오늘 나누는 대화 중에 새로운 것들을 많이 알게 됐는데 사실 모든 사람들이 자기에 대해서 거품을 더 많이, 사람은 거품이 더 많잖아요.
<laughs>
굉장히 좀 살아보면서 저도 느끼는, 저도 마찬가지지만 내가 한 게 이만큼이면 어디서 말을 할 때 사실 이만큼 좀 거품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의 안 좋은 면은 이만큼이라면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
네.
근데 대표님한테 오늘 사실 이런 더 사람들한테 전달해주고 싶었던 이유는 어떻게 했을 때 사람들이 돈을 번지, 그러니까 시대가 변했지만 결국 변하지 않는 돈 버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저는 계속 성공한 사람들을 인터뷰를 많이 해서 공통점, 집합점을 좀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좀 추진력과 이런 것들이 비슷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앞으로 저 또한 더 이제 남은 인생이 많이 남았는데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날도 길다라고 느꼈는데 그거보다 더 남았으니까 그럼 조심해야 될 게 굉장히 많았는데 아까 어떤 걸 조심해야 될까요?
그렇죠. 음. 네.
라고 했더니
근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아까도 자기 자신을 자기 스스로 컨트롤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참 성찰을 많이 해야 돼요.
겸손해지고 계속 더.
겸손해지고. 저는 그래서 이제 요즘 책을 이제 하나 낸 게 있었는데 괜찮아요라는 그 수필집인데, 예, 잠깐만요.
어떤 책을 내셨나요? 어디 있나요?
이건 예.
책을 꽤 많이 내셨네요. 이게
<laughs>
괜찮아요 라는
이게 이제 72살이 될 때까지 살아와 보니까 이게 인생이라는 게 뭐 그렇게 심각한 게 아니더라고요. 모든 일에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해결책은 반드시 찾아와요. 또, 예, 예, 지금 당신의 계절은 안 오더라도 꼭 당신의 모든 것을 꽃피울 수 있는 그런 계절은 꼭 온다 하는 메시지를 담은 거예요.
하늘이 무너져 솟아날 구멍은 있다. 네, 여러분 여기에 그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예.
<laughs> 한번 구매를 한번 해보십시오.
예, 예, 예.
대표님, 그럼 한번 여기 같은 경우는 마지막으로 좀 어떠한 걸 정확히 하는지 한 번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는요, 이제 요쪽 공간은 제가 주로 책 읽고 공부하고 글 쓰는 공간이에요. 그 다음에 요 공간은 작긴 하지만 요 안에서 이제 주로 케이크 만들고 하는 케이크 만드는 공간이에요.
네. 네. 일전에 방송에 나왔던 그,
예, 예.
그럼 지금 만들어진 것들을 판매는 어떻게 사이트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아니, 저희는 사이트는 없고
네.
꽃배달 업체에다가 납품을 해요.
네. 몇 개 정도는 주문해 먹을 수 있다 이런 게 있나요?
뭐 얼마든지 가능하죠. 그런데 이제 그래서 사실은 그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통해 가지고 이제 부탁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고 싶은데 주문을 하시면 그런 걸 이제 특별히 또 저희가 해드리죠.
그럼 최소 물량이 어느 정도 돼야?
최소 물량은 뭐 규정 없어요.
하나 만들어주세요. 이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그래도 한 몇십 개?
하나는 좀 그렇고, 예. 아예 몇십 개까지도 필요 없고, 뭐 한 네다섯 개 이상이면 제가 해드려요.
네. 정말요?
네.
전 지금 남은 건 없겠죠?
예.
맛봐야 되는데.
예.
아무튼
요새는 그래서 이제, 마카롱을 많이 만들죠.
마카롱이요?
네.
그럼 대표님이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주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페이스북 메시지밖에 없는 건가요?
페이스북 메시지나, 아마 거기에 제 전화번호도 나오던가 메신저 나오던가 모르겠는데. 예. 전화번호로 하시면 얼마든지 해드리죠.
제가 또 여기서 전화번호를 띄우면은 또 너무 귀찮은 전화가 많이 오실까봐.
네. 괜찮아요. 그럼
만약에 대표님에게 이런 주문이나 단체적으로 조금 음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 페이스북 주소 성신제라고 검색하시면 나온다고 합니다. 이쪽으로 추가하셔서 메신저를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대표님이나 조금 이런 것들에 대한 궁금하신 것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하나하나 다 질문과 답변을 하기에는 사실 어려운 게 있거든요. 근데 제가 보는 대표님의 관점은 한 번 더 제가 따로 회사를 가서 정리를 한번 해드리긴 할 건데요. 오늘의 가장 큰 포인트는 이거 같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힘들고 또는 어떠한 분은 지금 잘 나가고 이런 걸 떠나서 삶은 계속해서 진행하는 과정 중에 아무리 힘든 일도 지나갔을 때는 결국 아무것도 아니더라.
그렇죠.
그런 것과 그리고 이래나 저래나 우리가 무언가 열정적으로 일하는 이유는 바로 나와 나의 가족을 위해서 일하는 거기 때문에 가족과 조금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 그리고 항상 내가 어떠한 거에 자아도취되는 것이 아닌 겸손할 것,
네, 네,
요 세 가지가 좀 중요하더라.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좀 대표님 추가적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여러분들 미혼이신 분들은 좀 얘기가 다르지만, 기혼이신 분들한테는 제가 꼭 한 가지 권하고 싶어요. 야단 맞으면서 사십시오. 다 해결 잘 됩니다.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를 당하지 않으시려면 건강 특별히 챙기시고 미리미리. 제일 심각해요, 건강.
그럴 것 같아요. 아무튼 이게 기혼이신 분들은 자다가도 와이프 말 들으면 떡이 생긴다는 말이 괜히 있는 그런 명언이 아닌가 봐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네, 자나깨나 아내 조심이 아니고 자나깨나 아내 말 잘 듣자.
네.
네, 요즘 <laughs> 이 말과 그리고 항상 건강.
<laughs> 건강.
네, 이 건강을 챙겨야 되는 건 나 자신 때문도 있지만 이것도 바로 내 가족과 직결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 물론 이제 미혼인 분들도 당연히 포함되는 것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의 우리가 사는 이유가 바로 가족, 그리고 어떠한 열정, 그리고 가족을 생각하면 건강, 모든 게 다 토탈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너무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정말 너무 아직도 떨리고 영광이에요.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